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얼마 전 강원도 오대산 월정사를 다녀왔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영상이 월정사를 다녀온 영상입니다. 오늘 오대산 월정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도를 다녀온 영상을 짧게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을 업로드 해드린다고 했었죠. 오늘은 요즘 유독 상담 중에 유독 많이 듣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주제는 유명한 무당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해볼까 합니다. 자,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건 저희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는 영상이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고 찬찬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오래된 구독자분의 사연입니다. 선생님께서 장기 기도를 가셔서 연락이 안 되어서 다른 무당에게 점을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제 딸이 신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 제 딸이 신을 받아야 하나요? 딸아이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점을 본 무당분이 이 지역에서 유명한 무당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분 말씀대로 신을 안 받으면 집안에 우환이 더 생기나요? 또 다른 오래된 구독자분의 사연은 다른 무당에게 점을 보러 갔다가 평생 빌어야 하는 사주이니 수양딸을 삼고 평생 초를 켜서 빌어줄 테니 몇백만 원을 달라. 그리고 지금 다른 곳에 가족들과 구독자분의 초를 켜고 있다고 하니 그곳 정리하고 자신에게만 초를 켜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우리나라에서 5번째 유명한 무당이라고 본인 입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사연 말고 수많은 사연이 있지만 더 했다가는 영상이 지루해질 듯하고 그런 이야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두 가지 사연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사연과 두 번째 사연에 유명한 무당이라는 키워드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공통점은 타인이 인정해서 유명한 무당이라고 한 게 아니라 자신들 입으로 자신들이 유명한 무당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유명한 무당이다 라고 했다는데 다섯 번째를 정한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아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무당들도 궁금하지 싶네요. 사전적 의미는 이렇게 나옵니다. 사전적 의미로 보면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주변의 이름이 알려졌으면 해당이 되겠지만 제가 궁금해서 구독자님에게 물어보니 그 무당분의 유튜브 영상 링크를 저에게 보내주셨는데요. 더 할 말이 없더군요. 좋은 뜻에서 할 말이 없다는 게 아니라 완전 전형적인 신부모와 신딸 간의 노예 계약이나 다름이 없는 관계였고 구독자님께서는 노예 계약을 한 신딸에게 상담을 하셨더군요. 그리고 신받은 지 몇 개월도 안 된 무당이 유명할 수 있나 싶은 의문도 들더군요. 그런데 신부모도 3년 안 된 무당입니다. 정말 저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쓰더군요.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말하지 않고 참고 넘긴다는 표현. 보통 3년 안 된 무당을 애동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3년 안 된 무당을 애기 무당이라고 하죠. 그런데 3년 안 된 무당이 신자식을 거둔다? 네, 거둘 수는 있겠죠. 이런 경우를 흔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로 표현을 하자면 애기가 애를 낳았다고 할 수 있겠죠. 보통 신을 받고 1년에서 3년 사이에는 정말 배울 게 많습니다. 보통 애기들이 태어나서 3살 정도 될 때까지는 호기심이 정말 많죠. 그래서 젓가락으로 전기 콘센트에 넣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고를 많이 치잖아요. 그게 겁이 없는 것보다 몰라서 실수를 많이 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배울 게 많고 모르는 게 많으니 실수가 많고 주변에서 오냐오냐 해주니 겁나는 게 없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제 역시 철부지 시절이 있었어요. 제가 철부지였을 때는 무당으로 공중파 방송으로 출연도 하고 어떤 방송에서는 고정으로 출연을 한 적도 있습니다. 국내, 해외 연예인들도 점을 봐주곤 했었고 가끔은 외국에 나가서 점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철이 들고는 모든 것을 다 접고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유명해진다는 건 그만큼 견뎌야 하는 무게가 점점 무거워진다는 걸 깨달아서입니다. 혹시라도 제가 어느 방송에 출연했는지 어떤 연예인들 점을 봤는지 궁금하셔도 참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공개하기가 힘듭니다. 언젠가 오프라인에서 만날 기회가 된다면 그때 연예인들과 찍었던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하드디스크 아주 깊은 곳에 숨겨놨거든요. 가끔 지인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유튜브 하니까 차라리 옛날에 방송했던 영상이나 국내외 스타들과 찍었던 사진들을 공개하고 유명세를 타서 돈이나 벌으라고.
그럴 때마다 그냥 씩 웃고 맙니다. 유명해지면 골치가 아픕니다. 얼굴 팔면 골치가 아파집니다. 예전에 방송 출연을 고정으로 했을 때 어딜 갔다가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서 진땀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던 가족들 역시 난감했던 적이 있었죠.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탈을 쓰고 목소리 변조까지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절대 피해를 주지 말자라는 이유로 탈을 쓰고 있는데요. 아무튼 첫 번째 사례는 그렇다 치고 두 번째 사례를 살펴보면 자신의 입으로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 유명한 무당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를 정한 기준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기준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학교에서 성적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전교 1등에서 꼴찌까지 기준을 정할 때 시험이라는 걸 칩니다. 그래서 성적이 잘 나온 애들부터 꼴찌까지 기준을 세웁니다. 올림픽이나 각종 스포츠 경기도 마찬가지죠. 시합을 하거나 어떠한 기록을 측정해서 금메달부터 은메달까지 순위를 매겨 시상을 합니다. 즉, 기준을 정하려면 시험이나 기록 등등 누군가가 납득할 만한 기록이나 성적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무당은 과연 그런 시험이나 기록이 있을까요? 과연 그런 게 존재해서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을까요? 자, 여기 제 손에 CD가 들려 있습니다. 요즘은 CD 플레이어를 찾기도 힘든데 아무튼 아주 오래전에 제가 공부를 하고자 할 때 도움을 많이 주신 선생님께서 주신 CD입니다. 15년 정도 더 된 것 같습니다. 이 CD에 있는 영상에 나와서 구슬하시는 분들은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고 하는 무속인들입니다. CD 케이스에서 볼 수 있듯이 서울 큰곳 명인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분들 초상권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했지만 이분들 한 분 한 분들은 엄청난 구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분이 계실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알아주는 무당이라고 하는데 그건 기준이 어떻게 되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쌀독에서 쌀을 한 움큼 지었다고 해봅시다. 누군가 여러분들께 손에 쥔 쌀 개수가 얼마나 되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을 할 수 있나요? 완벽한 개수는 모르지만 우리가 대략이라고 짐작은 할 수 있겠죠. 네, 맞아요. 대략이라는 미묘한 기준은 있기 마련이죠. 자, 이 영상을 촬영한 감독님은 연세가 있으시고 공영방송에서 다큐 촬영 감독으로 활동을 하시다가 아주 오래전부터 무속에 관한 영상을 틈틈이 촬영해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 집에 가면 정말 대한민국에서 구하기도 힘든 귀중한 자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70년대 이전 무속에 관한 영상들도 많고요. 그런 영상을 찍다 보니 수많은 무당들을 봐오셨지요. 그런 분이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이 조금 전에 보셨던 CD에 있는 영상들입니다. 그리고 인간문화재, 즉 인간문화재로 지정된 무당이 죽으면 다음에 계승할 무당을 정하게 되는데 여기에 많은 절차도 있지만 그걸 정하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하게 됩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그분들을 언급할 수는 없고 아무튼 CD를 제작하신 감독님과 문화재를 지정할 때 관여하시는 그분들과 감독님 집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분들께서 저에게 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준 진정한 무당은 100년에 한 명 나온다. 그러면서 네 가지 조건들을 이야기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그 조건들을 듣고 빠른 포기를 했습니다. 말씀하신 조건에 제가 가진 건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무튼 또 이야기가 옆으로 새려고 하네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략이라는 조건이 미묘한 기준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손에 안 잡히는 그런 두리뭉실한 기준이 아니라 국가에서 문화재를 정할 정도의 사람이 인정한 기준이라면 대략이라는 짐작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분은 이런 질문을 또 할 수 있겠네요. 인간문화재라고 다 유명한 건 아니지 않냐. 인간문화재 아닌 무당도 유명한 무당이 많다라고 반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아요. 유튜브나 방송에 나와서 유명해지는 무당이 많겠지요. 그럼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 지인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에 제 지인이 음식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지역에서 조금씩 유명세를 타고 가성비 좋다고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방송국이라고 연락이 옵니다. 맛집 소개를 하는 프로그램인데 연예인 2명이 와서 음식을 먹고 리뷰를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촬영을 하고 싶다며 작가로부터 연락이 왔고 방송 촬영을 하려면 몇백만 원의 비용을 지불을 하라는 겁니다. 결국 지인은 방송 촬영을 했고 비용 지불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하는 게 요즘 방송사들은 프로그램 촬영을 거의 하청을 줍니다. 그런 음식 프로그램 촬영은 단가가 얼마 안 나오니까 업주들에게 비용을 일부라도 받아서 충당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년 전에 가끔 연락하고 지내는 무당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갑자기 연락 와서 같이 방송 촬영을 하자고 하더군요. 1인당 300만 원씩 촬영팀에게 주고 촬영을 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분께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저는 예전에 방송 출연할 때 출연료 따박따박 받고 출연했어도 돈 내고 출연한 적은 없었고요. 돈은 둘째치고 담당 PD에게 제가 탈을 쓰고 나가도 된다면 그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대부분 방송들이 방송국에서 하청을 받고 촬영을 하기에 특히 광고가 필요한 업종에서는 돈을 주고 촬영하는 케이스가 많다고 합니다. 촬영 스태프들도 돈 받아서 좋고 출연진들은 광고를 해서 좋고, 제가 알기로는 무당들이 출연하는 방송들은 돈을 내고 출연을 하든가 아님 촬영 스태프들이 주는 대본대로 촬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도 정말 많은 에피소드가 있지만 그 이야기까지 하면 오늘 영상에서 정말 멀어지게 되니 다음 기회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아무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게 있어요. 누군가에게 촬영을 부탁해야 하는 경우는 시간이나 비용적인 부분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무당들은 그 비용을 어떻게 회수를 할까요? 어찌되었던 간에 금전적으로든 누군가를 통해서 만들어졌던 자연스러운 유명세가 아니라 만들어진 유명세라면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요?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구독자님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많이 듣는 말이 있어요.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면 누군가 찍어주는데 선생님은 혼자서 촬영을 하시나요? 편집은 누가 해주나요? 등등. 네, 저는 돈이 없어서 제가 촬영하고 제가 편집을 합니다. 누군가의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없어요. 돈도 돈이지만 그렇게 유명해지고 싶지 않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있는 곳을 실제로 방문을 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그분들을 찾아오시라고 하면서 몇 동 몇 호로 오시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저는 간판도 없습니다. 심지어 무당들이 집 앞에 거는 깃발도 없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 일반 가정집이지 실제로 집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모릅니다. 그리고 어디 다닐 때에는 무당이라고 티를 내지 않습니다. 유명해지고 싶지도 않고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서입니다. 당연히 죽을 때까지 무당이어야만 하고 죽을 때까지 남을 위해 빌어주어야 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조용히 살고 싶습니다. 앞으로 꼭 이루고 싶은 게 하나 있다면 작은 산을 하나 사서 신당을 짓고 찾아오시는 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조용히 기도를 하다가 세상을 뜨고 싶을 뿐입니다. 뭐 다른 말로 하자면 산속에서 돌 닦다 죽고 싶다는 소리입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은 유명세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유명한 무당이라고 하지만 그 기준이 애매모호합니다. 진짜 유명한 무당도 있겠지만 누군가 만들어 놓은 유명세를 가진 무당들이 많습니다. 또는 자화자찬하는 무당도 많겠죠. 그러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딜 가서 사주 상담을 받으실 일이 있다면 꼭 알아두셔서 괜히 여러분들 마음 다치시는 일 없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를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실 때에는 제가 아마 동해바다 어딘가에 둥둥 떠있지 싶네요. 장마철에 비도 오고 태풍까지 온다는 소식이 있지만 이번에 꼭 가야 할 일이 있어서 배 타고 동해바다 멀리 나갑니다. 무사히 돌아와서 소식 전해드리기로 하고, 그럼 장마철 건강히 챙기시고 여러분들 소원 성취하시길 진심으로 빕니다. 그럼 다녀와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